집으로 들어갔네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있어, 있어?
컷. 오, 씨발, 잠깐만.
<laughs> 야, 폭탄에 싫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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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! 싫다!
아이, 씨발, 나와! 제발! 아, 누구야, 씨발, 길막! 이 길막, 이 길막!
에?
둘 다 누가 달린 거야?
물 어디서 날라왔어?
몰라요.
마우스 오른쪽.
여기 털어봐.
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.
와, 왜 이래, 얘. 에?
아!
아, 미친.
어?
야, 미친 새끼야. <laughs>
<laughs>
아, 싫다, 아니었는데.
네. 이거 밀자.
개쫄았죠, 저요?
이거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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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밀자. 차 밀자.
야, 오토바이를 밀어. 친다, 기다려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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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어. <laughs>
뭐야?
아, 뭐야?
없네? 간다, 빠베, 아!
아, 내 피, 씨발! 아, 오케이.
와, 됐다, 됐다. 아, 세웠어, 세웠어. <laughs>
아, 내 피, 씨발!
에?
야, 그래도 우리 차 봐봐. 터질라 그래, 씨발. 가자.
님 타셈!
그냥 가세.
어, 쏜다, 쏜다. 나 쏜다, 나 쏜다.
어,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
도와줘, 도와줘.
나 쏜다, 나 쏜다.
도와줘, 도와줘. <laughs>
어디지?
어딨어?
어딨어, 어딨어?
어디, 어디?
어딨어?
방향 말해봐요, 방향.
모르겠어. 이쪽이야. 내가 가는 쪽, 지금 가는 방향.
여기, 가, 가. 어, 잠깐만!
<laughs> 미친놈아!
아, 실화냐고!
<laughs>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